안녕하세요. 가수 진미령입니다. 여러분, 국내는 물론 세계적으로 코로나19로 사회생활에 많은 어려움들 겪고 계시죠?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말 멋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발열 체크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기술로 최초로 개발한 코로나 방역기. 무려 들어보셨어요? 일석사조의 역할을 합니다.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거죠. 발열 체크기 하지요. 마스크 체크하지요. 거기다 QR코드 체크까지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손 소독까지 해드리는 스마트 생활 방역 인공지능 비대면 출입관리 시스템이죠. 국내 최초 개발입니다. 파크코닥 패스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가까이 와주세요. 가까이 와주세요. 정상 체온입니다. QR코드를 등록해주세요.
네. 여러분 흔히 다니시면서 발열 체크를 한 후에 출입자 명부를 또 기록하고 계셨었죠. 그러나 파크코닥 패스는 한 번에 제가 일석사조라고 말씀드렸죠. 온도를 체크한 후 마스크를 체크하고 그 다음에는 바로 그 자리에서 QR코드 체크까지 합니다. 굉장히 쉬워졌어요. QR코드를 등록해 주세요 라는 말에 여러분은 그 자리에서 그냥 QR코드를 등록하시고 손소독까지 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파크코닥 패스죠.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 손에서 떨어지지 않는 핸드폰 얼마만큼 살균하고 계세요? 못하고 계시죠? 제가 오늘은 핸드폰 살균 소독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죠? 기계 앞에서 여러분의 핸드폰을 살짝 넣어주십시오. 그리고 15초 동안 앞에 나오는 광고를 보시면서 기다리시면 살균 소독된 여러분의 핸드폰이 나옵니다. 앞으로 여러분, 살균 소독된 핸드폰 사용하세요.
주식회사 파크드림 회장 김용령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해 국내는 물론 국내 경제 생활에 어려움을 주고 있는 현실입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이러한 것을 기초로 하여 국내 최초로 스마트 인공지능 발열 체크 출입 통제 시스템을 개발하였고, 비대면 방식으로 된 생활방역 시스템, 열화상 인식 기능, 출입 관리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연구 개발로 새로운 제품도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제품은 국내 최초 개발로 어디를 내놔도 현재 인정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정상 체온입니다.
파크코닥 화이팅! 화이팅!